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Monkey's Paw 원숭이 손 그 열여섯 번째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영문을 들어보세요.
Mister White took the paw from his pocket and eyed it dubiously. "I don't know what to wish for, and that's a fact," he said slowly. "Seems to me I've got all I want." "If you only cleared the house, you'd be quite happy, wouldn't you?" said Herbert with his hand on his shoulder. "Well, wish for two hundred pounds then. That'll just do it." His father, smiling shamefacedly at his own credulity, held up the talisman as his son, with a solemn face somewhat marred by a wink at his mother, sat down at the piano and struck a few impressive chords. "I wish for two hundred pounds," said the old man distinctly.
자, 지난 시간에는 어디, 어디까지 얘기했죠?
지난 시간에는 이제 모리스 원사가 돌아갔어요. 그리고 가족들끼리만 남았는데 이 아들내미가 살살 장난을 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 모리스 원사를 마중 배웅하고 돌아오니까 그 마나님이 그 노인한 영감한테 뭐 뭐 돈 좀 줬냐고 그런 식으로 그 이렇게 쪼우는 모습을 보니까 그런 그 돈 좀 줬냐고 그러니까 그 영감은 마나님 눈치를 살살 보면서 아 주긴 줬, 주긴 줬는데 조금 줬다고 그러면서 막 변명 아닌 변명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아들내미가 아유 그 제일 먼저 소원 빌려면 황제가 되게 해달라고 빌라고 그러면은 엄마한테 그렇게 바가지 안 긁혀도 되지 않냐고 그렇게 장난을 살살 치니까 또 엄마도 거기에 맞장구를 치는 듯 그, 그 체어에 그 덮개를 들고 그 아들내미를 막 쫓아가는 거. 아들내미는 도망가고 거기까지 했습니다.
아, 그렇죠.
예.
자, 이제 이번 시간에는 이 소설의 진짜 드라마, 진짜 끔찍한 그 하러가 시작되는 거예요. 어, 야, 아, 드디어.
어, 드디어, 드디어. 예.
자, 먼저 영문을 보실까요?
네.
미스터 White took the paw from his pocket. 그 주머니에서 the paw, 그 원숭이 손이죠. The paw는 the 원숭이 손을 얘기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앞에 정관사가 붙었잖아요.
네.
그죠?
네.
그러니까 the paw, 바로 그 원숭이 손.
네.
이제 꺼냈단 말이에요.
네.
And eyed it dubiously. Dubiously가 뭐예요?
좀 뭐, 의, 의심, 예, 아, 어,
의심적인 듯이, 의심스러운 듯이, 그 말이죠. 아유, 이게 뭐 진짜 그 소원이 이루어질래나, 어쩔래나 하면서 그렇게 의심적인 듯이 eyed it.
응, 네, 응.
It는 물론 또 Monkey's Paw를 얘기하는 거고, eye는 여기서 뭐예요?
원숭이 손, the paw, 예.
품사가?
이렇게 동사, 동사, 예,
동사죠. 이게 동사라는 걸 아는 게 중요한 거야.
네,
Eye는 누구나 다 알죠. 눈, 눈깔.
네, 눈, 네, <laughs>
다, eye는 다 알지만 eye가 여기서는 동사로 쓰였다는 걸 빨리 알아차리시는 게 아주 중요하다 이거예요.
네, 네,
Eye가 이게 동사로 무슨 뜻이 있다라는 걸 몰랐어도 이 소설을 이렇게 보면서 eyed it dubiously 그러면 이게 본능적으로 아, 여기서 이거는 동사로 쓰였구나 하는 게 무의식적으로 이렇게 딱 머릿속에 들어와야 이제 진짜 책을 읽는 재미가 생기는 기지.
네,
음. 물론 그래도 모르면 이 사전을 찾아보면 되는 거고.
네,
여기서 eyed it dubiously라는 말은 의심적인 뜻이 그 원숭이 손을 이렇게 자세히 살펴봤단 말이에요. Eye라는 거는 보긴 보는 건데 자세히 살핀다는 걸 말하는 거예요.
네, 그런 느낌이 나요.
Eye는 그런 느낌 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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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눈깔, 눈깔. 이렇게 자세히 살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무슨 말씀을 하시냐 하면 I don't know what to do wish for. What to wish for.
음,
뭘 소원을 빌어야 될지 모르겠는데, 뭐 막상 그 하려면 뭐 뭘 해야 될지 모르잖아요.
음, 음,
막상 이렇게 벽에다 낙서를 하려면은 이게 스프레이를 가지고 낙서하려면 이거 무슨 뭘 낙서를 해야 될지 잘 생각이 안 나.
음, 네,
그래서 괜히 뭐 쓸데없는 걸 한다고 에스이엑스 적어놓고 대부분 낙서를 하는 게 그렇잖아.
<laughs>
왜 그러냐면 그 실제로 낙서를 하려고 이렇게 마음 먹고 가면은 뭘 해야 될지 잘 모른다 말이야.
네,
미리 계획을 세워놓지 않은 이상.
음, 음,
우리 저 영감님도 바로 그런 경우야.
네,
I don't know what to wish for. 아, 무슨 소원을 빌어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 말이에요.
네.
And that's a fact. He said slowly. That's a fact란 말은 그것은 사실이다. 그 말은 무슨 말?
예. 그러니까 진짜 뭐, 뭐 무슨 소원을 빌어야 될지 모르는 게 사실이다.
그런 말이죠.
예, 예.
이게 아, 그렇죠.
사실이 그렇다. 예, 예.
I don't know what to wish for를 더 강조하는 말이지.
예, 예.
And that's a fact. 뭐 사실이야.
어, 그게 사실이야. 어, 사실이 그래.
그, 그 사실인 걸 뭐.
어, 어.
어, 사실이 그래. 내가 뭘 빌어야 될지 모르겠어.
음, 음.
그 이유가 뭐냐면 그 뒤에 나와요. He said slowly 하고 나서 It seems to me I've got all I want.
네.
It seems to me는 잘 아시죠?
네.
뭐 그런 것 같아.
응,
뭐가 그런 것 같냐면 I've got all I want.
응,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모두 다 가졌어. 그 말이니까 뭐
응. 그, 필요한 게 없다는 거지.
그렇지. 필요한 게 없다는 거죠.
응. 원하는 거 다 갖고 있어서 필요한 게 없는데, 어, 뭐, 음,
어, 난 뭐 지금까지 내가 잘 살았거든. 그래가지고 뭐 원하는 게 다 있어. 마누라도 있지, 새끼도 있지, 뭐 집도 한 채 있지, 뭐 그 이상 뭐, 어, 뭐 바랄 게 뭐가 있어.
음, 음, 어, 밥도 먹고 살지 뭐. 음, 음, 네,
말하자면 그런 말이죠. It seems to me I've got all I want.
음,
그러니까 아들내미가 이제 또 이때 이제 말을 하는 거예요. 이게 아주 결정적인 말이야.
음, 아, 네,
If you only clear the house, you'd be quite happy, wouldn't you? Said Herbert. If you only clear the house.
음.
Clear가 뭐예요?
청산하다.
그렇지. 여기선 청산하다. 그 말이지.
네,
Clear가 원래 무슨 뜻?
클리어, 치우다.
청소하다.
예, 네,
청소하다. 여기서는 집을 청소하기만 하면 그 말이 아니라는 걸 알 수 있겠죠.
네,
여기서 clear는 집을 살 때 아마 빚을 졌나 봐요. 은행에서 돈을 꾸든지 뭐 누구한테 뭐 개인적으로 꾸든지 간에 집을 살 때 나 돈을 빌렸나 봐요.
네, 음, 네,
그러니까 if you only clear the house, 그 집을 이 집을 청산하기만 하면, 이 말은 그러니까 아, 밀린 돈을 빚진 돈을 다 갚기만 하면 그 말이에요.
네, 음, 음. 집세를, 집값을, 예, 예, 네, 네,
If you only clear the house, you'd be quite happy. 어, 참 좋으시잖아요.
음,
그 말이죠. 어, you'd, 여기서 you'd는 you would be 축약형이죠.
네, 음, 네,
If you only clear the house, you'd be quite happy. Wouldn't you? 뒤에 wouldn't you가 나오죠?
네,
그러니까 아니, 이 집 값을 다 갚기만 하면요. 그럼 아주 좋으시잖아요. 뭐 걱정할 거 없으시잖아요.
음, 음, 음,
그렇지 않아요? 라고 헐버트가 얘기했단 말이에요. Said Herbert.
음,
어떤 상태에서 그렇게 그런 말을 했냐면 with his hand on his shoulder. 여기서 his, his가 두 번 나오는데 앞에 his는 뭐예요?
네.
With his hand, his hand는 그렇죠.
헐버트, 헐버트, 예,
그다음에 on his shoulder에서 his는 그 아버지 어깨에 손을 얹으면서, 한국에서는 이제 아들내미가 지 아버지 어깨에다 손을 얹는 거는 좀
미스터 화이트, 예, 예. 별, 그러려 생각을 못 하는데?
그건 뭐 쌍놈이나 하는 짓이다 이제 그러지만은 이제 여기 영국이니까 영국은 뭐 쌍놈이고 뭐고 양반이고 저 그런 걸 잘 이런 경우에는 잘 안 따지지.
그, 그런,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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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물론 따질 때는 엄청 따지지만 이런 경우는 안 따지니까. 아, 아버지 어깨에다가 손을 얹으면서 그렇게 얘기했다 말이죠.
음,
그러니까 well, wish for two hundred pounds.
Then 그러면 wish for two hundred pounds then. 그러면 이백 파운드 비세요. 이백 파운드를 내려주십소사 하고
이백 파, 이백 파운드를 주세요. 달라고 비세요.
어, 비세요.
네.
그 말이죠.
네.
That will just do it. 그러면 다 만사 해결되잖아요.
음,
여기서 that will just do it 라는 말은 그러면 다 만사 해결되잖아요.
음, 음,
이백 파운드만 있으면요. 집값 딱 갚으면 이게 완전 우리 이제 아버지 집이 되는 거고, 그러면 아버지는 뭐 더 이상 걱정 안 하셔도 되잖아요.
그치.
돈은 내가 벌고, 어, 아버지 엄마는 살림하시고, 어, 아버지는 뭐 이제 장기 두시고, 뭐 무리수하고 만나서 이제 노가리 푸시고, 이제 말하자면 그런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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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네, 음,
That'll just do it. 그러면 다 해결되잖아요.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아버지가 이제 구미가 딱 당겼어. 그 말에.
음,
His father smiling shamefacedly at his own credulity. Credulity가 무슨 뜻?
실, 뭐죠?
신뢰가 아니고 cre, credulity란 말은 귀가 얇아서 다 잘 믿는단 말이야.
실, 아니고? 음. 아, 나, 아,
누가 뭐라 뭐라 그러면 야 그러냐 그러면서 이거 하고, 누가 또 딴 사람이 뭐라 뭐라 그러면 아 또 그러냐 그러면서 그거 하고.
네, 아, 네,
어, 우리 노인네들은 특히 그러지.
아,
어, 그 노인네들 사기를 잘 당해.
네,
At his own credulity. 자기가 그 모리스 원사가 하도 뭐 그러니까 이거 달라고 그러면서 이제 그랬단 말이야. 그러니까 자기가 그 귀가 얇, 얇아서 그런 말을 그 들었던 것에 대해서 shamefacedly, 아유, 개면적어서, 부끄러워서, 창피해서.
음, 음,
그러니까 shamefacedly라면 여기서 개면적어서, 자기가 그렇게 귀가 얇은 것에 대해서 개면적어하는 웃음을 웃으며, 개면적어 하면서 싱긋 웃으면서 his father, 아버지가, 이제 his father는 주어고 동사는 그 뒤에 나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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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Held up the talisman. Talisman 뭐라고?
여기서 원숭이 손.
응, 그치. 여기서는 원래 부적이란 뜻인데, 원숭이 손도 일종의 부적 아니에요?
예, 네, 네,
그러니까 그 부적을 held up.
음,
이렇게 손에다 이렇게 들었단 말이에요.
음,
눈높이에다 들었겠지? 이렇게 들고서는.
음,
그때 이제 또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 하면, as his son, 아들이 with a solemn face, 엄숙한 얼굴을 하면서, 지금 아버지가 소원을 비니까 저 아들, 아들내미가 뭐 히히, 뭐 희죽희죽 웃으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엄숙한 얼굴을 했단 말이에요.
음, 음,
근데 그 엄숙한 얼굴이 진짜 엄숙한 얼굴은 아니잖아요.
네,
그러니까 뒤에 말이 나오는 거예요.
음,
Somewhat marred by a wink at his mother. 엄마를 향해서 눈을 한번 깜짝했다, 깜짝했단 말이에요. 윙크했단 말이에요.
음,
그것에 의해서 marred된 solemn face란 말이야.
음,
Somewhat은 약간, 좀, marred된, mar라는 말은 M A R, mar라는 말은 무엇을 망친다, 오점을 남긴다.
음, 네, 네, 음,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엄숙한 얼굴은 엄숙한 얼굴이었는데 엄마한테 약간 이렇게 찡긋 했으니까 그 엄숙한 얼굴이 완벽한 엄숙한 얼굴은 안 되고 약간 오점이 생겼다.
예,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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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소리예요. 요 말을 알겠죠? 이런 아주 재밌는 표현들. 이런 걸 잘 아셔야 이 책을 읽는 재미가 생기는 게요.
음, 장면이 그림으로 그려져요.
아, 그렇죠.
예, 예,
그러면 장면이 뭐 그려지면은 그게 이제 제대로 책을 읽는 거야, 이제.
음, 네,
With a solemn face, somewhat marred by a wink at his mother. 이제 그 상태고, as his son sat down.
예, 예, 네,
앉았단 말이에요. 어디에 앉았냐면 at the piano. 피아노 앞에 앉았단 말이에요.
네,
이 집에 이제 피아노가 있었나 봐요.
네.
십구 세기 말에 피아노가 있으면 뭐 그래도 괜찮은 집이지. 자, 뭐 요새 한국에서 집에 피아노가 있으면 그래도 뭐 꽤 잘 나가는 집이지. 뭐, 어, 아, 안 그래?
요새도, 음,
뭐 나는 피아노를 가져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겠는데.
저도 피아노를 <laughs> 가져본 적이 없어서 제 입장에서는 잘 나가는 집이에요.
<laughs> 하여튼 간에. <laughs> 어, 하여튼 요즘 피아노는 뭐 그렇게 비싼 건 아니니까.
<laughs> 예, 네, 네.
하여튼 간에, as his son sat down at the piano and struck a few impressive chords. 이 말이 이제 중요한 말인데.
음,
Strike, struck는 뭐, 뭐에 과거?
스트라이크.
어, strike.
예, 예, 치다.
Strike는 때린다 그 말이지. 원래 저 건반, 피아노는 건반을 이렇게 때리는 거니까.
네.
그러니까 struck이에요. 그죠?
아, 예.
Struck a few impressive chords. Impressive라는 말은 뭐?
되게 막 감동적인, 인상적인?
어, 우리말로는 주로 인상적이다. 그 말이지.
예.
인상적이다. 근데 여기서는 인상적인 코드가, 코드는 알죠? 이, 저, 코드.
그거 음, 예, 음 코드, 음악 코드, 예.
어, 어. 여기서는 왜 저 피아노 이렇게 뭐 할 때 뭐, 다다다다다다다 뭐, 어, 말하자면 그런 거, 강렬한 코드, 말하자면 그런 거, 왜, 드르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강렬한 코드? 아, 아, 아. 음, 음, 음. 네, 네, 예, 예.
이게 아버지가 이제 소원을 비니까 전주곡을 넣는 거야.
본격적으로 소음을 들어보구나. 예, 네, 네, 네,
드르르 이러면서 이제 그, 그렇게 피아노를 쳤다 그 말이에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제 아버지가 이제 드디어 소원을 비시는 거야.
네.
I wish for two hundred pounds, said the old man distinctly. Distinctly란 말은 뭐?
뚜렷하게?
그렇지. 말을 이렇게 우물, I wish for two hundred pounds 이렇게 얘기한 게 아니고 I wish for two hundred pounds 이렇게 아주 똑부러지게 얘기했다 그 말이에요.
예, 음, 음, 네.
음. 자, 그러면 뭐 질문하실 게 있으면 한번 해보시든가.
질문할 게 없습니다.
아, 참, 그, 뭐야, 이해를 잘 하시나 봐요.
네. <laughs> 예.
자, 그러면 오늘은 뭐 좀 빨리 끝내죠.
네.
자, 그러면 영문을 다시 한번 들어보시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Mister White took the paw from his pocket and eyed it dubiously. "I don't know what to wish for, and that's a fact," he said slowly. "Seems to me I've got all I want." "If you only cleared the house, you'd be quite happy, wouldn't you?" said Herbert with his hand on his shoulder. "Well, wish for two hundred pounds then. That'll just do it." His father, smiling shamefacedly at his own credulity, held up the talisman as his son, with a solemn face somewhat marred by a wink at his mother, sat down at the piano and struck a few impressive chords. "I wish for two hundred pounds," said the old man distinctly.